오늘 할 게임은 행운의 블록을 깨뜨리세요입니다. 시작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1단 상점 먼저 보겠습니다. 이 나무 곡괭이로 럭키블록을 부수는 건가? 오, 제발 좋은 거. 탈파디 페로? 처음 치곤 좋은 거 같네요. 설치해주고 돈 모으면서 럭키블록 계속 깨볼게요. 아니 이놈이 67 야르합니다. 밤비니 크로스티니 야르하고요. 설치해주고 오 부자다. 이제 곡괭이 바로 사줄게요. 돈 좀만 더 모아줄게요. 콩풀 어쨌든 좋아요. 잠시 뒤에 더 흐르라. 오수한테 절 좀 받을게요. 오마테오 950 야르합니다. 설치해주고 모은 돈 다 먹어줄게요. 이제 환생 캐릭터 모아줄게요. 1마리, 2마리. 환생하기 전에 옆집 친구한테 마테오 기부할게요. 이제 환생할게요. 이제 계속 브레인롯 모아줄게요. 스트로베리 플라밍엘리 야르해요. 금 트랄 뺏어볼게요. 트랄 야르해요. 또 잠시 뒤 님들 엄청 큰 럭키블록 찾았어요. 계속 해볼게요. 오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야르해요. 엄청 큰 럭키블록 바로 캐줄게요.
님들 저 근데 이 럭불 캐다가 손에 쥐났어요. 이제 거의 다 캤어요. 오트랄바로 가지고 갈게요. 설치해주고 옆에 친구가 난리를 피우니 스트로베리 모시기를 줄게요. 오, 여러분들 바다 이벤트가 시작됐어요. 골드 물방울 특성 마테오 바로 가지고 갈게요. 트랄레리토스 야르해요. 발레리노 로로로도 가지고 갈게요. 물방울 특성 봄바르딜로도 가지고 갈게요. 오, 또 트랄이 나왔네요. 봄바르딜로도 가지고 갈게요. 여러분들 환생할 때 좋은 점을 찾았어요. 퓨즈머신에다가 브레인롯을 넣고 환생하면 브레인롯이 안 사라져요. 시크릿 몇 불 바로 캐줄게요. 그래도 환생 재료이니 가지고 갈게요. 이제 환생 브레인롯 모아줄게요. 또 잠시 뒤. 오, 드디어. 여러분들 진짜로 얘 하나 때문에 10분을 찾아 돌았어요. 이제 환생할게요. 이제 넣어둔 브레인롯 꺼내서 돈 모아줄게요. 오, 환생재료 67 가지고 갈게요. 이제 환생할게요. 오, 시클레테리아 신등급 가지고 갈게요. 야르. 오, 환생재료 바로 가지고 갈게요. 이제 환생할게요. 오, 신등급 바로 가지고 갈게요. 오, 시크릿 바로 가지고 갈게요. 환생재료 봄바르딜로 가지고 갈게요. 다시 모아줄게요. 드래곤 캐넬로니 야르해요. 바로 가지고 갈게요. 오, 환생 재료 가지고 갈게요. 퓨즈머신에 브레인롯 좀 넣을게요. 이제 합체시켜줄게요. 시간이 오래 걸리니 조회수가 많이 나오면 2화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